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날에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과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초대교회 때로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임한 이 구원의 놀라운 기적도 끝났나요? 그들의 논리가 이해가 안 됩니다. 성경 안에는 수천 년에 걸쳐서 하나님의 역사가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 절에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 때부터 포로기까지 표적과 기사에 관한 기록이 많건 적건 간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여전히 진행되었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 끝났다라는 그런 사람들은 기적과 은사들이 무슨 연유로 초대교회 이후에 나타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그렇다면 여전히 교회 안에 나타나는 기적과 성령의 은사들은 도대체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다 거짓입니까? 우리가 다 속는 걸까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녀들에게 동일하게 기적을 베푸시고 성령의 은사를 주십니다. 저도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체험했어요. 저도 성령의 은사를 받았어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건 현재 진행형이에요. 또 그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 그를 통해서 강팍한 영혼들을 변화시켜 가셨어요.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이 강팍한 영혼들, 교만함들이 깨어지고 겸손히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우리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무리들이 여전히 교회에 일어서고 있습니다. 단지 과도한 은사주의와 기적을 자랑거리로 여기고 그것으로, 그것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자기가 높임받고 존중받으려 하고 또 어떤 이들은 그것을 통해서 은사를 통해서 헌금을 강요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많은 문제를 낳았다는 것을 우리 기독교, 한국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성도 개개인의 가치를 그가 가진 은사와 능력, 기적으로 평가를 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했다든지 누구를 기도해서 치유했다든가 뭔가 더 큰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그를 높이 평가했다는 겁니다. 한국 교회가 여전히 그런 모습들이, 그런 잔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좀 교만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그 사람이 좀 높이 얻는 그런 분위기였던 거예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끊임없이 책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사의 종류나 그의 은사의, 은사의 종류가 그의 믿음이나 가치를 증명하는 게 아닙니다. 은사는 성령님께서 필요를 따라 각 사람에게 나눠주는 선물입니다. 교회를 섬기기 위한, 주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방편이지 그 사람의 사역이나 가치나 위대함을 드러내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뭔가를 잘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리 큰 기적과 은사가 있어도 그것이 결코 우리 주님의 복음을 앞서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이제 변화, 변화산에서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고 내려오는 중이었죠. 주님의 신적인 영광, 해처럼 빛난 영광을 목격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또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도 직접 들었습니다. 제자들의 입이 간질간질했을 거예요. 야, 이거 빨리 이 엄청난 것을 좀 다른 제자들에게 좀 나눠주고 싶다. 막 그 마음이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났고 모세와 엘리야도 만났다면 여러분은 과연 잠자코 있을까요? 밤새 상대가 믿든 안 믿든 내가 본 것을 전하려고 했을 겁니다. 제자들이 딱 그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마음을 아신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왜요? 아직 복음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변형된 모습을 이야기하고 내가 모세를 만났다, 엘리야를 만났다, 그런 기적을 얘기하면 오히려 장차 선포될 복음을 오히려 축소하거나 잘못하면 왜곡시킬 수 있을 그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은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는 것은 뭘까? 무슨 말일까? 이들이 부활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이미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어요. 가르쳤어요. 단지 부활을 마지막 날에 있을 영생의 부활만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부활. 그것은 장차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이루어질, 주어질 부활. 그게 맞, 맞긴 맞아요. 그것만 생각하지 당장 내 곁에 계신 분이, 내가 따르는 우리 예수님이 다시 죽었다 살아날 거라는 생각은 상상도 못했던 것이죠. 게다가 예수님이 그런 자신이 직접 그런 일들을 경험할 것이다, 할 것이다 말씀은 했지만 제자들이 믿지 못한 겁니다. 또한 제자들이 산에서 본 예수님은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모습이잖아요. 그리스도라고 하기에 충분한 모습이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확증하셨죠. 그래서 묻습니다. 서기관들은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와야 한다고 가르치는데 과연 그 말이 맞습니까? 산에서 봤던 그 엘리야가 예언에 나왔던 그 엘리야입니까? 예언되어진 그 엘리야입니까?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그 엘리야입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우리 주님이 말하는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또 주님이 성경에 예언된 그 그리스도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엘리야와 같이 영적 엘리야로 이 땅에 와서 주님 가실 길을, 주님의 길을 예비하셨고 드디어 주님께서 약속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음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영적인 경험과 환상과 은사를 복음보다 더 중요하, 중요하게 여기진 않습니까?
내가 복음을 소유했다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내게 어떤 은사를 얻기 위해 내게 있는 은사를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언 은사, 신의 은사 등 더 좋은 은사를 사모하느라고 내게 주신 은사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억할 것은 그 무엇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가장 소중하고 귀한 분입니다. 우리가 평생 전하고 사랑할 분임을 여러분 믿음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복음을 완성하시고 그 복음을 믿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귀한 기적은 없고, 이보다 더 귀한 선물은 없고, 이보다 더 귀한 능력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복음에 참여하고 이제 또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복음을 우선하는 자에게 주님은 오늘도 놀라운 기적을 더하실 거예요. 왜요? 복음을 온전히 전하게 하기 위해서 말이죠. 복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산다면 우리 하나님의 기적과 은사는 여전히 희귀할 뿐일 겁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존재할 때 오늘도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필요한 대로 은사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여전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더하시고 은사를 주시고 또 주의 일을 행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일에, 주님의 사명에 충성된 자에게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기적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또 은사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를 주신 목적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주님을 또 나타내기 위하여, 드러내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선순위를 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셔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또 고통의 상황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또 질병을 치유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위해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위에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고 놀라운 사랑과 은총과 역사와 기적이 넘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한 공동체 삼아 주시옵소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최선을 다해 주를 섬기는 사랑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의 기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